우와, 작살 돌리기. 우와. 오늘 이렇게 이박 산촌투어 이박 삼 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제가 담당한 프로그램은 민물고기 잡기예요. 고기 잡기. 괜찮죠?
예.
여러분들 중에서 고기 잡는 거 좋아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. 와, 다 좋아해. <laughs> 아우, 다 죽었어. <laughs> 고기 잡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제일 잡기 좋은 게 빠른 시간에 잡는 게 뭐 투망, 그물 뭐 이런 건데 그건 불법이라 제가 여기서는 배제를 했고, 어, 제가 잘하는 것 중에서는 이제 제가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유튜브를 해서 민물새우 잡기 검색을 해보면은 자연인 광현 중에서 제일 많이 검색이 될 거예요. 제가 다른 건 몰라도 민물새우 잡기는 달인이야.
음.
그거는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, 투망 아니 그 통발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삼각망 통발이 있고, 요런 거는 이제 이런 민물에서 많이 잡고, 또 중국산 이거 십이 구 구멍이 열두 개라 막 들어가. 이렇게 많이 잡았잖아요. 자, 요거 한번 지금 잡은 거 얼마나 잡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부터, 이게 안 들어갔어. <laughs> 이거는 흐르는 물에다가 놓으면은 요런 통발은 이런 데다 놓으면 잘 들어가요. 삼각망이나 이런 것들은 물살이 세면 떠내려가니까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 흐르는 물에 놓을 때는 이런 통발을 사용하고, 저수지에 잡을 때는 이런 통발 사용하는 거예요. 이해가 되시죠? 자, 먹이는 이제 뭘 쓰느냐면은 저는 이렇게 새우 집어제를 쓰고 있어요.
자, 이거는
이게 이제 낚시점에서 파는데, 그래도 뭐 게사료도 해보고 뭐 저도 여러 가지 다 해봤는데, 그래도 이게 전문, 전문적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잘 들어가고, 제가 특별히 그 여기다가 이제 이거 어묵을 한번 넣어봤어요.
어묵.
이게 냄새 구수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 한번 보세요. 이 새우, 민물새우 들어간 거. 제가 어제 놨는데 두 가지 이렇게 놓은 거예요. 이렇게 먹이를 해서 요걸로 이렇게 놨는데 이만큼 들어갔어. 왜 이걸 갖고 왔냐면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이렇게 잡는 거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. 오늘 잡는 것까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시범만 보여드리고, 아, 이렇게 들어가서 보고, 많이 들어갔죠? 응. 이게 어묵이에요, 어묵. 어. 한 가지만 넣는 것보다 그 유인제죠. 유인해서 이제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잘 꼬셔야지 들어오지. 그냥 냅두면 잘 안 들어가요. 얘들도 머리가 좋아갖고 <laughs> 요즘에는 사람들이 하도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고기를 잡다 보니까 얘네들도 머리를 써. <laughs> 잘 안 들어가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어, 연구를 해야 돼요. 한 가지 방법이 아 이게 뭐 딱 맞다 이게 없어요. 나한테 맞추는 거죠. 아 내가 이제 몇 번 제가 이 민물새우 달인이라는데 제가 잡기를 한 십여 년 했어요. 충북의 저수지는 거의 다 다니면서 잡아봤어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또 한 가지 새우 잡는데 최고 단기간에 이제 잡는 방법이 요거를 여기다가 이제 놓으면 이게 이렇게 늘어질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얕은 데 딱 놓으면은 새우들이 냄새 맡고 막 달려들어요. 그러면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싹 건져. 그럼 이 속에 들어갔던 건 일망타진되는 거죠. 아까 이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먹이만 다뤄놓고 하는 것보다 여기다 나뭇가지를 살짝 걸쳐서 그 위장을 하는 거야. 그러면 얘들이 아 이거 뭐지? 우리 놀이터야 하고 놀이터에 먹이가시 있네 하고 딱 들어가는 거죠. 근데 딱 들어 올리면은 예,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이제 이렇게 했는데 아, 이 어린 고기들한테는 제가 미안해요. 저는 사실은 이런 것들은 다 살려주는데 오늘은 제가 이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희생을 해서 <laughs> 삼가 고기의 명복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장화를 신고 바로 실습을 할 거예요. 지금은 여기서 어, 이제 할 건데 아까 저 선생님은 이거 그죠? 어. 아, 준비하시고 쏘세요.
자, 준비하셔.
지렛대로 들목 몇 번 해.
몇 번 해? 한, 한 백 번 해야 돼. 그냥 얘가 놀았다 들어가, 놀았다 들어가, 여기서.
오케이. 자, 우와, 우와. 자, 정말 어, 바람이 찬데도 아주 좋아하시네요. 야, 야, 우리 외상 유원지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갖고 <laughs> 우와, 산촌투어 <laughs> 진행하고 있습니다. 고기도 많이 잡았어요. <laughs> 어, 한번 우와, 더 좋지. 우와. 아침 해가 떠오르면서 안개가 서서히 걷히고 있습니다. 이 한적한 저수지에 왜 또 나왔어?
아, 통발로 나왔지? <laughs> 그렇습니다. 아, 오늘 통발은 제가 가성비를 따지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아주 특별한 일 때문에 이렇게 통발을 설치하러 왔어요. 무슨 일이냐 하면은 그 요즘에 뭐 시골에서 살아보기 체험, 산촌투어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. 우리 괴산에서도 어, 지난 칠월 달에 일 차로 산촌 투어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호응이 좋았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차로 다시 오는데 제가 어, 산촌투어 중에서 강촌에 살고 싶네 <laughs> 물고기 체험 강사로 선정이 돼서 <laughs> 통발 놓는 거나 물고기 잡는 거를 강의를 해야 돼서 그 자료차 일단 통발을 놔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나왔습니다. 아주 특별한 통발이죠. 어, 나도 출세했어. 이제 강사로 출강하는 거야. <laughs> 아직 멀었어? 음. 자, 제가 오늘 특별한 순서이기 때문에 내가 <laughs> 특별히 어, 이 먹이로서 집어제하고 어묵 한 장씩을 넣었어요. 이 집어제에서도 냄새가 나지만 어묵에서 구수한 냄새가 나잖아요. 요렇게 구수한 냄새를 과연 물고기들은 얼마나 좋아할까? 나만 어묵 좋아하는 게 아니라 우리 고기들도 어묵을 상당히 좋아해. <laughs> 한번 기대해 볼까요? 내가 이게 성공돼서 산촌 투어하는 사람들이 아, 그 자연인광현이 강사가 좀 멋져보러 멋져보러 좋아요 구독 팍팍 눌러줘 막 이래야지 내가 먹고 살 수 있거든요. 그죠? 장사를 잘해야 돼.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자, 음, 이게 너무 얕어. 자, 일단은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 이렇게 튀는 것들이 민물새우예요. 얘들이 아침부터 배가 고파, 고팠나 봐. 나왔어. <laughs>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지막. 얘는 좀 민물용이니까 깊은 데로 좀 놔야지. 깊은 데로 가서 그물, 아이고. 자, 아, 이제 혼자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다시 설치를 해야지. 이렇게 던져서는 안 돼. 아, 마음이 급합니다. 혼자 할 때는 느긋했었는데 사람들이 온다고 하니까 이거 뭐. <laughs> 아이고, 또 혼자 와서 한번 걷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이런 통발. 전에는 이 여기에 붕어가 들어갔었는데 손님들 온다고 하면은 에, 새우 몇 마리. 아, 이제 붕어들이 안 당하는 것 같아. 꽝. 자, 저 통발은 재미를 못 봤고, 아, 어, 여기는 뭐 소리가 이, 이 통발에서 튀는 소리가 났어. 와, 보여드릴게. 이게 오늘은 히어로네. 아, 보이죠? 저기 새우하고 중타리, 아, 깨구리까지. 자, 요게 히어로. 잠깐 너는 잠시 대기. 마지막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 통발. 오, 요 가재 들었네, 가재. 자, 보이죠? 가재. 가재 안녕. 집에 가재. 와, 죽인다. 보이죠? 제가 왜 이 통발을 사랑하는지 엄청 많죠? 이런 재미로 통발 놓는 거야. 그래, 가재. 너는 집에 가재. 내가 살려줄게. 너는 귀한 동물이니까. 자, 갔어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들었어요. 자, 오늘 체험객들 신나겠죠? 제가 잠시 후에 체험객 만나 보겠습니다.